안녕. 1층에 친구들이 있다니까 내려가 볼게요. <laughs> 이게 뭐야? 지금은 이미지 사진을 찍으러 왔는데요. 그럼 얼른 찍으러 가볼게요.
자, 여기 친구가 생일이에요. 아니면 생일이야, 예, 아니면 예, 뭐든 예, 친구가 생일이야. 그러면 나는 예뻐요라고 해주세요. 예. 자, 예쁘게 하자. 그렇지. 아, 하나 둘, 네, 하나 둘, 웃어야지. 자, 하나 둘, 자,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자, 우리의 머리 위에 라이트가 있지. 그 라이트가 내 얼굴을 머리에 닿게끔. 자, 조금 더 보자. 아니, 아니, 앞으로 와야 돼. 뒤로 가면 얼굴 받아. 자, 하나, 하나, 예, 하나, 둘, 네, 하나, 둘. 자, 이제 꽃갈콘 이제 빼고 우리 이제 뭐 고등학교 1학년인가 지금?
네.
자, 발 이렇게 빠져. 섹시해 보이게. 자, 뭐든지. 예, 좀. 자, 찍는다. 탁 당기고. 예, 웃어주고. 네, 웃어. 네, 하나, 둘. 여기 카메라. 예, 카메라. 예, 한 번 더. 여기. 자, 의자 갖다 놓고.
예쁘게 나와요?
어?
예쁘게 나와요?
아, 예쁘게 나오고 예쁘게 우리 진짜. 자, 요거는 희순서를 이렇게 쓸까? 자, 잠깐만 앞으로 와라. 아저씨가 안 돼. 생긋. 자, 우리 친구. 예, 생긋. 예, 생긋. 여기 꽃도 있고 화관도 있고 뭐 있어?
나 화장할래. 웃기고 있네.
말 못하시잖아. 아니야, 그런 자신감이 누구나 그런 자신감은 있어야지.
말 못하시잖아.
둘, 셋, 예, 그래. 자, 너무 많이 가리지 마. 아, 좋아. 두 명. 하나.
무릎에 손 대고 있죠.
자, 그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꼭 끌어안아줘. 앞사람 끌어안고, 또 앞사람 둘이 끌어안고. 바짝, 바짝 앞에, 바짝. 자, 여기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벽에 가서 기대. 자, 하고 싶은 대로 해. 자, 좋지. 쭉 펴. 자, 여기. 예, 마무리. 카메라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한번 보자. <laughs> 아유, 지원이 윙크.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귀여워 죽겠어. 아, 내 손 진짜 왜 이렇게 애매해?
여기 계속 윙크하고 있는 걸로 찍었냐?
헐, 신지원 윙크 짱 예쁜데?
고마워.
지금은 사진을 고르고 있습니다.
엽살밥인가? 근데 화가 나니까 뭔가 느낌이 확 다르다.
야, 화가 완전 예쁘다. 완전 봄봄해.
야, 넘겨. <laughs> 크게 넘겨.
<laughs> 야, 넘겨.
<laughs> 사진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아까 하하 웃는 게 너무.
지금은 사진을 다 찍고 인생 네컷을 찍으러 가고 있는데요. 한번 가볼게요. 안녕. 짜잔. 와. 얼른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망한 것 같아.
짠. 안녕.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짠. 짠. 어때요?
뭐라고요?
어때요? <laughs> 짜잔, 이렇게 사진을 받아왔습니다. 아, 진명.
안녕.
아유, 진짜. 지금 시간은 4월 6일 밤 10시 반인데요. 지금 잠깐 친구가 만나자고 해서 나왔어요. 그럼 친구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너무 좋아요.
안녕.
조심히 가. 걔 잘 만나고.
아. <laughs> 바이.
네, 조심히 가세요.
<laughs> 여러분, 지금 다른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요. 벚꽃이 너무 예뻐서 아무 말이나 해보고 있어요.
여기 친구가 서 있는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케이크하고 <laughs> 친구가 케이크를 줬어요. 지금은 4월 7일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요. 왠지 뭔가 숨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연진이 몰래 생일 파티를 준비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크를 사고 가고 있어요.
저희가 또 뭐 샀죠?
꺼내볼게요. 제가 한번 미리 써보겠습니다. 네, 아주. 네, 지금 바로 파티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연진이가 좋아하겠죠?
그럼요.
연진이는 하나도 모를 거야.
연진이 눈치챈 것 같아.
하나도 눈치 못 챘어.
아, 정말 이게 생일 다음 날이라 아마 기억을 못할 수도 있겠네요. 아, 자기 생일 누가 기억 못합니까? <laughs>
그러면 아, 우리 유튜브 안 하는데 사람들 오해하네. <laughs>
완전 귀엽죠?
저희는 그러면 준비할 때 만나요. 팔각정에 사람 있는데 지금?
이거 안 켜지면 레전드. 근데 진짜 거기까지 이거를 불을 지킬 수 있을까?
안 돼.
다.
아니, 이거 씌워줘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서 너가 이렇게 집어서 이걸 건네.
이게 어떡하지? 어? 그냥 이렇게 주변 어른한테 부탁할까? 저 어른, 아.
가자. 이거 미친 거야.
여기서 몰래 가다 바로 눈 마주치면 대박.
가자.
이렇게 숙여야 돼. 미치겠네. 너 모자 너무 튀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럴 줄 알았어.
박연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받으세요 케이크. 자.
혹시 여기 기억나?
상원쌤?
같이 쌤 사진 찍어요.
나 아까 어디 있어?
민호쌤도 봤어.
맞아.
정문에서 나오는 거.
그래.
내가
좀 가자고 했지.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
너무 우리 보여?
너무 멀어. 이거 맞아? 응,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응, 맞아.
이거 맞고?
응, 당연하지.
연진아 가운데 서봐.
승현아 적당히 물어봐.
아.
오케이.